계좌의 잔고는 텅텅, 월세 입금일은 오늘, 근데 대출은 다 거절. 이런 상황 너무 익숙하지 않으세요? 지금 필요한 건 기다림이 아니라 당장 가능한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이 찾던 대안 여기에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지출로 인해 급히 현금이 필요할 때 대출은 신용도나 소득 증명 등 복잡한 절차로 인해 어려울 수 있어요. 이럴 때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여 빠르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휴대폰에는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한도를 이용하여 다양한 서비스를 구매하는 기능이 있으며, 해당 한도를 활용하여 특정 경로를 통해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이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며 복잡한 서류나 대면 절차 없이 모바일로 신청할 수 있어요. 생활비가 부족하거나 공과금, 병원비 같은 급한 지출을 바로 해결해야 할 때 가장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신용등급이나 소득 증명 없이도 이용할 수 있으며 신청부터 입금까지 빠르게 진행되고 있어요. 단, 정식 등록된 업체를 이용하고 수수료 및 환불 조건을 사전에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죠. 제가 말씀드리는 곳은 정식적으로 등록되어 운영 중인 업체이며 수수료 또한 업계에서 가장 낮게 책정되어 있어 합리적인 거래를 진행할 수 있는 곳입니다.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급히 현금이 필요할 때 유용한 방법이 될 수 있지만 과도한 이용은 다음 달 요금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결국 중요한 건 내 상황에 맞는 방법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복잡한 절차 없이 휴대폰만으로 빠르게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죠. 단, 반드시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를 통해 투명하게 진행하는 것. 이 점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업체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었으니 꼭 확인해 보세요.